일로 와. 이제 우리 여기 안 살아. 문 잠겼어. 봉봉. 가자고. 우리 이제 여기 안 살아. 어머? 이제 여기야 우리 집 아니야. 얼른 와. 고구마 사러 가자. 봉봉아. 그러면 들어가봐. 여기 봐봐. 가봐. 열리나 봐봐. 이거 봐. 문 안 열리지? 이거 봐. 문 안 열리지, 문? 엄마 열 수 없어. 가자, 이제. 일로 와. 얼른 와. 빨리 와. 얼른, 얼른, 얼른. 집에 가야 돼. 얼른, 얼른, 얼른. 고구마 먹으러 가자. 고구마 먹으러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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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얼른 와. 가야 돼. 얼른 와. 얼른 오세요. 가자, 가자. 깎아줄게, 깎아. 깎아, 깎아, 깎아. 응. 얼른, 얼른, 얼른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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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고구마 먹으러 가자, 고구마. 고구마. 집에 고구마 있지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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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집에 고구마, 고구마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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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